작년 십일월이 무슨 날이었는지 기억나? 작년 십일월은 데팡스가 누아누아 화분을 처음 출시하고 이벤트한 날이야. 많은 분들의 사랑에 힘입어 신규 컬러를 추가! 신규 컬러는 조금 있다가 자세히 살펴보기로 하고 오늘은 특별한 시간을 가져볼까 해. 바로바로 대팡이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누아누아 팟! 누아누아 팟 삼 차 입고는 새로운 제품 디자인이 추가될 예정이야. 대팡이들의 응모 결과에 따라 새로운 제품 디자인을 결정해볼까 해. 많은 관심과 의견을 들려줘. 첫 번째 디자인, 높이가 긴 형태의 디자인으로 밑으로 좁아지는 형태의 화분. 두 번째 디자인, 첫 번째와 비슷하지만 위에 턱이 있는 형태의 화분. 세 번째 디자인, 사각 형태의 모서리가 각져 있는 형태의 화분. 네 번째 디자인, 볼 형태의 가로가 넓은 형태의 화분. 다섯 번째 디자인, 달 항아리와 같이 단지 형태의 화분. 여섯 번째 디자인, 밑부분과 상체 부분이 분리된 고블렛잔 형태의 화분. 여섯 가지 외에도 평소에 즐겨 사용하거나 필요로 했던 의견을 들려줘. 신상품 우리 함께 만들어보자. 이번 이벤트는 누아누아팟 신규 컬러들로 준비해봤어. 한 개씩 소개해줄게. 첫 번째 컬러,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 여기 다 옮겼지. 솔티드 치즈 컬러. 두 번째 컬러, 달콤한 사탕을 듬뿍 바른 캔디샤워 컬러. 세 번째 컬러, 보성에서 직접 공수해왔어요. 언제나 사랑받는 녹차라떼 컬러. 네 번째 컬러, 시큼하면서도 달지 않은 맛으로 입맛을 돋아주는 트로피칼 자몽 컬러. 이벤트 참여 방법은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기.